여러분을 울산 강의 날 대회에 초대합니다. 이 대회는 어, 벌써 거의 이십 년에 가까운 많은 어, 우리나라의 민간단체 활동을 잘 대변해주고 또 이러한 노력들이 모여서 우리나라의 강을 더욱 풍요롭고 건강하게 가꾼 큰 대회가 어, 울산에서 열립니다. 여러분들은 울산 하면 어, 오염된 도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지난 이십 년간 어, 민관과 또 많은 시민들이 직접 나서서 태화강을 살리고 또 이제는 지류, 지천을 살려서 어, 울산이라는 산, 강, 바다가 어우러진 도시가 좀 더 풍요롭고 건강한 어, 생태계로 바뀌는데 이 대회가 두 번째로 개최되기 때문에 어, 울산에서 많은 소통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다양한 활동들은 어, 전국으로 확산되어 또 다른 도시에서 울산이 이룬 공업의 기적과 더불어 또 하천의 기적이 더욱 확산되고 또 우리에게 많은 메아리로 되돌아와서 더욱더 우리 하천 관련 하시는 분 혹은 하천에서 생물 다양성을 찾고 또 보존하는 노력을 기울여 온 많은 분들에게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이번 대회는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비록 코로나로 힘들고 지치고 하지만 많은 행사들이 컴퓨터, 인터넷으로 진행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또 울산에서 이룬 성과가 어떻게 우리 다른 지역의 다른 하천에 연결될 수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힘을 합쳐 성대한 행사가 되도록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